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풋볼 스타디온에서 전해드립니다.
네, 이 현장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좀 뜨거운 열기네요.
백구 동료 선수의 협력 플레이 좋습니다. 카르발류, 멋진 협력 플레이. 옵사이드에 걸리고 맙니다. 루이스 피구, 라울, 월드 베스트 메시, 골키퍼 잘 맞고 공까지 확보합니다. 자, 이 팀의 수비 능력 어떻게 나올까요? 좋은 플레이입니다. 잘 맞았는데요. 완벽한 찬스, 하지만 놓치고 맙니다.
아, 이런 기회를 좀 더 집중력이 필요했는데 이건 좀 아쉽네요.
나니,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반칙입니다. 주심이 정확히 보고 휘슬 불었습니다. 명백한 경고감입니다.
뭐 옐로 카드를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장면이에요.
좋은 찬스입니다. 네, 좋은데요. 여기서 슛! 라울! 깃발 올라갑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비어홉, 올리버 비어홉. 자, 수비수들이 공 주변에 모여들면서 강력한 펀칭. 자, 패스 시도, 하지만 아웃되면서 소유권 넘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월드 레전드 하지, 티아구. 공격수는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패스 받을 선수가 있습니다. 아, 공간 소화하지 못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뺏깁니다. 반지의 제왕 라울. 자, 빠집니다. 직접 슛! 자, 스트라이커로서 이건 좀 넣어줘야 될 텐데 슈팅 시도는 계속합니다만 뭔가 좀 부족해 보입니다.
뭐 제대로 걸려서 그런지 몰라도요. 너무 힘이 들어갔네요, 몸에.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보비 무어, 라울. 아, 절호의 기회, 슈팅 기회, 코너킥입니다.
월드백 호날두, 멋진 골 만들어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저런 위치는 뭐 어떤 키퍼가 와도요, 쉽게 막기 어렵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자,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태클 합니다만 공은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월드베스트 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티아구 멘데스, 데쿠, 레전드 네빌, 리오넬 메시. 자, 올라갑니다. 자, 크로스 올립니다. 하지만 키퍼가 잡아냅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양팀이 정말 서로 호적수를 만났습니다. 아주 흥미 넘쳤던 전반전입니다.
아, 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상당히 팽팽했는데요.
네.
이런 경기는 쉽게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이거 완전 거미손인데요. 동료들이 지원에 나섭니다. 바로 옆에 있군요. 윌리엄 까르발류. 자, 공이 흘러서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유기적인 플레이, 기회가 옵니다. 자, 동료 선수, 멋진 슛이 나옵니다. 자, 수비수들이 공 주변에 모여들면서 선수들을 압박합니다. 네, 공수전환 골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올리버 비어호프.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보비 무어, 라울, 올리버 비어호프. 유기적인 플레이, 기회가 옵니다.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나니. 살짝 방향만 바꿉니다. 좋습니다.
네, 일단 공격 차단합니다만 공 뺏어오지 못합니다. 월드 베스트 호날두. 호날두가 노련하게 수비수 따돌립니다. 자, 크로스 기회. 올리버 비어호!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올리버 비어호! 멋진 헤더입니다. 머리를 갖다 대면서 방향을 정확히 틀었습니다.
골키퍼가 이제 가장 막기 까다로운 게 바로 이 헤딩인데 지금은요 타이밍이 너무 좋았네요.
네.
야, 뭐 기가 막힌 헤딩이네요. 뭐 골키퍼가 손을 쓸 수가 없어요.
수비가 차단. 아, 이 수비 아니었으면 완전히 뚫렸을 텐데요. 데쿠가 환상적인 발재간으로 마크맨 따돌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코너킥인데요. 페페! 그대로 골망을 흔듭니다. 자, 점수판이 2대2를 가리킵니다. 아주 흥미진진하게 펼쳐집니다. 반지의 제왕 라울, 리오넬 메시. 자, 골 찬스! 직접 슛! 멋진 골 만들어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3대1의 4골 경기가 됩니다. 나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패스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넓게 열어줍니다. 루이스 나니 골! 아, 점수판이 3대2로 바뀝니다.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좋은 패스. 자, 골 area 안쪽으로 띄워줄 수 있는 찬스입니다. 아, 비어있는 골문으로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자, 스코어는 4대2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경기가 중단된 적이 없어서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보비 무어. 네, 위험지역에서 볼 뺏겼습니다. 찬스인데요. 슛! 네, 막았습니다만 아직은 그대로 플레이 전개되는데요. 아, 네, 슈팅 공간 보입니다. 손가락 끝에 걸립니다. 대단한 선방. 자, 주심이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 will be a 15-minute delay until the visiting supporters will have access to the exit gates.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자, 상대팀이 경기를 포기했습니다.
우리가 두려운 것은 경기 지는 게 아니에요. 이 경기를 그냥 포기해버리는 건데.